<laughs> 그거 찍고 하는 거야, 아나? 어떻게 알았어? 우리 아니가 좋아하는 거 뭐지? 앞으로 갈 거야? 우리 아니가 좋아... 조... 그... 응. 우리 아니가 좋아하는 거 뭐지? 아니가 보고 싶은데 먼저 봐봐. 빠! 어! 그게 제일 좋아? 웨이브 굿바이! Kiss. Kiss. Mm. Okay. 엄마 캘 거예요. Mm. Mm. Shake, shake, shake hands. Shake hands. Hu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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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Oh. Wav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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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Wave. Hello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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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, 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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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